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예전엔 이 옷이 잘 어울렸는데 왜 요즘은 뭔가 어색하지? 무난한 스타일로 입었는데도 왠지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나이가 들면서 피부톤도 바뀌고 체형도 조금씩 변하잖아요. 같은 옷을 입어도 느낌이 달라지는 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스타일을 포기할 필요는 없죠. 오히려 몇 가지만 바꾸면 훨씬 더 세련되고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십 대 이후 스타일을 확 달라지게 만드는 다섯 가지 패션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 알고 나면 아침에 옷 고를 때 고민이 확 줄어들 거예요. 일. 핏만 바꿔도 확 달라진다. 가장 먼저 체크해야 할 건 핏이에요. 사십 대 이후에는 체형이 조금씩 변하다 보니 예전처럼 딱 맞는 옷이 불편하게 느껴져서 헐렁한 옷을 찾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문제는 너무 박시한 핏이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든다는 거예요. 몸을 가리려고 했는데 오히려 더 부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는 거죠. 어떻게 바꾸면 좋을까요? 너무 붙지도 너무 크지도 않은 적당한 핏을 선택하기. 허리선이 살짝 잡힌 자켓이나 적당한 핏의 팬츠로 정리된 실루엣 만들기. 체형에 맞는 핏을 찾으면 더 날씬하고 정돈된 느낌이 살아나요. 이렇게 핏만 바꿔도 전체적인 인상이 훨씬 달라질 거예요. 이. 블랙보다 얼굴을 밝혀주는 컬러를 선택하세요. 많은 분들이 블랙을 고급스럽고 무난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블랙은 얼굴을 더 어둡고 피곤해 보이게 만들 수 있어요. 대신 뉴트럴 컬러나 부드러운 톤의 색상을 활용하면 훨씬 화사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추천 컬러. 베이지, 라이트 그레이, 크림 화이트, 네이비 같은 뉴트럴 컬러. 부드러운 블루, 올리브 그린, 연한 핑크 같은 포인트 컬러. 쉽게 적용하는 방법. 블랙 자켓 대신 네이비나 그레이 컬러로 바꿔보기. 검은색 니트 대신 크림색 니트로 얼굴 톤 환하게 만들기. 컬러 하나만 바꿔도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젊어 보일 수 있어요. 삼. 패턴 선택, 이것만 신경 쓰세요. 패턴이 들어간 옷을 좋아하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근데 너무 작은 패턴이나 너무 강한 프린트는 오히려 나이 들어 보일 수 있어요. 피해야 할 패턴. 너무 작은 꽃무늬는 얼굴이 더 부각되면서 나이 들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또 너무 화려한 프린트는 트렌드가 빨리 지나가서 촌스러워질 가능성이 큽니다. 젊어 보이는 패턴 선택법. 은은한 스트라이프, 클래식한 체크 패턴. 컬러가 너무 튀지 않는 차분한 패턴. 패턴만 잘 골라도 깔끔하면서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사. 신발, 이렇게만 바꿔도 분위기가 달라진다. 신발이 스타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생각보다 커요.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신발 하나만 잘 골라도 전체적인 스타일이 훨씬 젊어 보일 수 있습니다. 흔히 하는 실수. 너무 둥글고 낮은 플랫 슈즈는 발이 답답해 보일 수 있어요. 지나치게 두꺼운 운동화는 전체적인 스타일이 둔탁해질 수 있고요. 젊어 보이는 신발 선택법. 살짝 굽이 있는 로퍼나 슬림한 디자인의 스니커즈 선택하기. 무거운 블랙보다는 화이트, 베이지, 네이비 같은 가벼운 컬러 활용하기. 신발에 포인트 컬러가 들어가면 전체적인 스타일이 좀 더 산뜻해 보일 수 있음. 특히 검은색 운동화 대신 화이트 스니커즈로 바꿔보면 그것만으로도 전체적인 느낌이 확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 액세서리 활용하면 세련된 느낌이 완성된다. 마지막으로 액세서리 활용법이에요. 옷을 아무리 잘 입어도 액세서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너무 화려한 액세서리는 피하세요. 큼직한 목걸이나 반짝이는 장식이 많은 액세서리는 오히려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음. 너무 많은 액세서리보다는 포인트 하나만 주는 게 더 세련돼 보임. 젊어 보이는 액세서리 활용법. 심플한 골드나 실버 주얼리 선택하기. 무거운 백팩보다는 크로스백이나 미니백 활용하기. 작은 디테일이 전체적인 스타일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줌. 작은 차이지만 이런 디테일이 모이면 스타일이 훨씬 세련돼 보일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기억하시죠? 마이너스 핏을 몸에 맞게 조절하기. 마이너스 블랙보다는 얼굴을 밝혀주는 컬러 선택하기. 마이너스 패턴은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마이너스 신발만 바꿔도 전체적인 스타일이 달라진다. 마이너스 액세서리로 마무리하면 세련된 인상 완성. 이제 여러분도 한번 옷장을 점검해보세요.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은 패션 아이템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서로 스타일링 팁도 공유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쉽고 실용적인 패션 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멋지고 자신감 있는 하루 보내세요.